미치게 먼 삼성역에 왔어요. 그것도 평일 아홉 시에. 아, 눈부셔. 왜냐? 원숭이 인형 사려고. 아, 저렇게 눈부시냐? 귀엽다. 헐, 진짜 다 귀엽다. 언니 잘 꾸몄다, 가방. 헐, 탐나. 언니 이거 한번 해.
시나모롤밖에 없는 거야.
좀 귀엽게 해야지. 귀엽게 한 거야?
응.
재수술 쌍수하고 가베로 갔던 것 같아, 다닐. 재수, 쌍수 재수하고 강남역에서? 어, 저 뭐야 이거? 아, 설마 아니지? 저 가슴이 싸늘해진다, 언니. 아, 입학정보, 입학정보, 언니 얘네 멋있는 애들이야.
와, 대박이다.
야, 우리는
와, 대박이다.
야, 우리는 스티커.
그니까.
내 말이.
이쁘다, 이쁘다.
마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이제 다시 이제 두 분 같이 등록해드릴게요. 네.
웨이팅을 등록했어요. 진짜 인기 엄청 많은데 원숭이 있어야 되는데. 민영 언니는 냉수상점에서 살 거 있다고 지금 기다리고 있어요.
사실 저는 멜림 거 사러 온 건데 멜림이 아직 안 여셨나 봐요. 왜 안 여셨지?
어, 안쪽에 있는지 안 보여.
자케인 거잖아.
응. 아, 근데 이렇게 느낌이 이거 뭐라도 셔츠라도 걸치고 오지.
이름 뭐임?
추.
너무 추워.
아니야, 추위를 즐겨.
그럼 난 엠지니까.
이따 존나 더워서. 아니.
동그라미는 네모 하나.
동그라미. 응.
팥찌롱.
이 추구미 아니야? 아니, 형.
안 보이는 거지?
귀여워.
원싱아, 난 널 사랑해.
감사합니다.
안녕히 가세요.
아, 그걸로 그러면 하나 주시고.
네. 뭐야? 아, 이걸 사야 주는 거야, 증명사진을?
유튜브 하세요?
어떻게 하셨어요?
맞죠? 구독하고 있어요. 오, 대박.
진짜요? 아, 진짜요? 저, 저도 좋아요. 어떡해. 찍고 있었는데 괜찮아요? 어, 그럼요.
조그만한 게 좋아.
선물 주셨음. 예. 밥 먹으러 왔습니다. 부추값에 십억, 십억 쓰고 밥은 오천 원에 땡치기.
이거 보면 크롭한 줄 알겠어.
잘 샀어, 이거.
고양이보다.
언니가 이거 고르래서 들었어요. 메루카리 리디 하시마요.
민생지원금 쓰러 왔어요. 이 언니가 좋아.
빨리 와. 응. 잘 가라, 이놈아.
호미님이다. 진짜 이쁘다. 근데 뭔가 여기 언니 여기 되게 다 막 되게 새롭다 굿즈들이.
저 돼지는 뭐야?
뭐 그런 기, 그런 기분이 들지? 그렇지 않아?
우리가 옛날 굿즈도 안 가서. 아, 우리 집에 뭐 하나 들어가고 싶은데?
원신이다. 전 얘네들이 좋아요. 피아노랑 피아노 친구. 요즘 이 쥐돌이도 좋고 얘도 너무 좋고 근데 얘는 너무 비싸서 못 사. 그리고 모카도 좋고 얘도 좋고 요즘 밀크도 좋아. 밀키님.
귀여워, 얘.
네, 김님. 근데 서일페 너무 핑크색이 없었어. 아쉬웠어. 그치? 내가 좋아할 만한 건 없었어. 여러분 진짜 왜 이렇게 더워요? 가을 상점만 갔다가 카페에서 휴진하겠습니다. 그럼 조금만 기다려.
책으로 라이트 다른 숫자로 하면 안 돼.
여기 팔았지롱. 너무 이쁘다. 여기 뭐 많이 들어있다 언니.
따란딴. 어, 이거 뭐.
언니!
귀여워!
얘도 생일이야? 언니 얘는 뭐야?
관심 없어.
언니한테 사. 진짜 진짜 예쁘다. 언니 이거 바꿀 수 있대 안에 거. 어. 언니랑 나랑 취향 차이. 같은 취향 원신. 둘 중에 하나 골라.
엄마!
나도 뭔지 몰라.
나, 뭐야? 아, 뭐야? 뭐야?
이거였고요. 하나는 이거였어.
다행이다.
아 이게 언니 캐럽 좋아하잖아.
걔 애기띠잖아.
언니가 이거 갖고 싶다 했잖아.
아니?
연필깎이랑
연필깎이. 내가 연필깎이 내놓으라 연필깎이 내놓으라 했잖아.
돈 제 거세요. 언니 이거 진짜 이거 돌아간다?
응.
열리고 돌아간다?
내가 뽑은 게
금박이었다니. 하고 싶었는데 민생지원금으로 정부의 힘을 얻어. 정부 돈으로. 핑크색. 핑크색 아니면 우산 하나. 무슨 색이야?
어?
무슨 색이야?
그래서 기원에 나왔어.
중국이야.
이번에 소장에.
원숭이가 좋아. 핑원.
가 느낌 공법을 찾아준 이상하나. 과연 제노 맞았어?
언니!
대박!
어. 자, 우기 잘했지?
응. 야, 안 왔으면 큰일 날 뻔했다, 야. 짠!
귀여워.
진짜 귀엽다.
잘했어요.
이거 하나 넌 최고야.
집에 왔습니다. 와, 진짜 너무너무 피곤해. 오늘 민영 언니랑 아홉 시간 놀았어요. 짱이지? 힘들만 하더라고. 나 만 사천 보 걸었어. 나 오늘 나 혹시 여행 갔다 온 걸까? 응. 아니, 오늘 서이페 갔잖아요. 너무 그 해, 너무 기분 좋은 일이 있었어. 일단 제가 서이페 원숭이 사러 갔잖아요. 원숭이 사러 히나쿠 앞에 앉아 있었는데 저희 구독자님을 최초로 만났어요. 너무너무 기분이 좋았어. 정말 상상도 못한 일이 발생을 해서 저는 부끄러워가지고 제대로 반응을 못해드린 것 같아서 신경 쓰이더라고요. 참 너무 감사했습니다. 여러분 엄청 많이 사랑하고 사랑해요. 너무 더웠으니까 나중에 씻고 잘게요, 여러분. 음, 티셔츠 정말 마음에 드니까 여러분도 같이 사세요. 그럼 여러분 안녕. 아! 여러분 제가 뭐 살게요. 뭐 살게. 뭐 살게.
근데 왜, 어머? 얘 왜 화났어? 깜짝.
태양 복슬꼭 리라키를 샀어요. 너무 예쁘죠?
너무너무 잘 샀다. 저 안 그래도 침대 위에 인형이 조금 더 필요했는데 마침 벼락을 보고 태양 복슬코리가 있는 거예요. 아, 너무 좋아. 태양인데 복슬인데 너무 귀여워. 사실은 이렇게 두고 싶어서 샀어요. 약간 두 마리 약간 지금 기싸움 하고 있는 것 같은데? 잘 자려무나.
음, 그럼 열심히 촬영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회사는 왜 이렇게 갖고 싶은 게 많은 걸까?
나 진짜 너무너무 피곤해, 여러분. 내일 회사 쉬는 날이었는데 하루 종일 사진 찍고, 하루 종일 편집하고, 하루 종일 사진 찍고, 하루 종일 사진 찍고, 하루 종일 사진 찍고. <laughs> 너무 피곤해. 내 자신이 지겨워. 보자마자 이것도 이것도 원래 갖고 싶었는데 슈가 바니즈가 나올 거라는 예감이 들었어. 긴장돼 어떡해? 먼저 봐요, 여러분. 뭐야? 뭔 거 같아? 나 슈가 바니 아주 많이 죽으려고. 이거 무슨 색이야? 무슨 색이야? 음, 아름다운 색, 아름다운 색, 아름다운 색. 슈가 바니즈지, 그치? 바니즈잖아. 왜? 실패도 아닌 것이 성공도 아닌 것이 아닐까요? 아, 나 이거 슈가 바니 진짜 갖고 싶은데 어떡하지? 슈가 바니즈가 갖고 싶다고.
엄청 큰 게 왔어.
진짜 행복해. 제가, 제가 진짜 기다렸던 택배요. 보여요, 여러분? 행복해요. 진짜 행복해요. 좋아하는 최애 캐릭터 제품을 선물로 받은 것만큼 기쁠 수가 있을까요, 여러분? 나 눈물 나.
안녕. 나 부산 간다. 부산 간다. 어, 씨, 망했다.
오늘 뭔가 있다.
아, 웃겨. 아, 이거 찐이야.
그러니까 포슬런 진짜 과하게 막.
미쳤네. 여러분, 치즈 죽이지?
귀여운데?
죽이지? 장난이 아니셔. 장난이 아니셔.
피자를 다 먹었어요. 완전 맛있었어요. 배 터질 것 같아. 근데 이제 상원이네를 가야 되는데 전화를 안 받으시는 거예요. 그래도 거기 가보고 싶으니까 여기까지 일부러 왔는데 한번 도전해볼게요. 도전! 파키티야. 상원이네 가는 중. 여러분 국제시장 보셨어요? 나 국제시장 보고 펑펑 울었잖아. <laughs> 제발 열려있기를. 제발. 짠. 샀지롱. 이거 너무 귀여워요. 슈가 반지도 있어요. 거꾸로네. 따라란. 우와! 다라다라따 다라다라따. 어, 짱인데? 개한데? 하늘이 핑크색이 됐어. 모모타로에서 샀지. 첫 번째, 피아노. 원래 사려고 한 것도 사만 원이어서 이거 이만 오천 원에 샀어요. 피아노, 요즘 피아노에 빠졌거든요. 너무 귀엽지? 이거는 지압 슬리퍼예요. 얼마게? 이만 오천 원. 메루카리에도 그 정도 하고 인터넷에도 이것보다 비싸서 그냥 샀어요. 요즘 슬리퍼 바꿔야 되는데 지압으로 하면 좋을 것 같아서. 우와, 우와, 우와. 지각이님 키티 어때요? 점점점.
저희 작품이세요. 딱 모르겠어. 머리 뒤로. 어, 이뻐 이뻐 이뻐. 어, 이거다 이거다.
빙수를 시키려 했는데 너무 비싸서 토스트로 시켰어요. 아메리카노가 먹고 싶어요. 얘는 안 되는데 어떡하지? 구독 왜 이렇게 됐어? 음, 음, 미쳤다. 뭐야, 뭐야, 여기 내 스타일이잖아.
대박. 미쳤다. 너무 귀엽다.
여러분 저 진짜 똥 까야 돼요. 어, 미쳤어 여기. 미쳤어요. 어, 미쳤다 여기. 이거 완전 하치잖아. 아 너무 예쁘잖아. 어떡해.
여기 범상치 않은데 여기 범상치 않아. <laughs> 일단 보인다. 잠깐 십 분 자고 일어났는데 엄청 개운한 거 뭔지 알죠? 나이키. 나 캡 모자 또 좋아하는 하니까 캡 모자 있으면 쓰긴 쓰잖아요. 여긴 좀 안 어울리긴 한데. 어때? 힙해나? 이거 잘 쓰고 다닐 것 같아서 샀습니다. 여러분도 나랑 같이 커플템 하자. 메루카리는 제 위시가 있기 때문에 진지하고 엄숙하게 하기 위해 선, 세탁기를 끄고 왔어요. 두근두근두근두근두근두근. 대박. 저 뭐 되게 많이 샀어요. 어, 다들 어쩜 이렇게 싸는 거지? 판매자님이 싸는 건가? 구매 대행자가 싸신 건가? 짠! 그 동전 담는 가차 있어. 색깔도 이쁘고 참이키티? 내가 어떻게 참아? 아, 이거는 왜 샀냐면은 아, 밀쿠다! 요즘 밀쿠한테 빠졌어요. 어, 근데 내가 나 마후미미도 샀는데 마후미미는 언제 샀지? 얘는 딱 그 해도래랑 앞치마 하면 너무 귀여울 것 같아서 샀거든요? 나 얘 뭔가 처음 봐가지고 너무 귀엽죠? 밀크 기다려봐요. 이런 느낌을 원하는 건 아니었어. 아무튼 이게 넌 누드가 더 이쁘구나? 이거 치비토 아니야, 치비토모 맘에 들어서 메루카리에서 또 주웠어요. 이렇게까지 세 개를 했는데 이거 하나 뭐냐면 고기뮨 귀엽죠? 제가 이거 담는 통을 샀었거든요? 조금 기다려봐. 내가 이거를 다 뜯은 다음에 통에 담는 걸 보여줄게. 기다려봐. 이거는 샤카샤카 맞아? 가차인데 이거 뭐라고 했는데? 이거 제가 북샵에서 사고 싶었는데 없어서 못 산 거거든요? 이게 뭐냐면
카메라입니다. 카메라인데 뭐냐면 누르면 이거 이렇게 하면 보이려나?
보여요? 이렇게 돼요. 이렇게 보여. 어, 귀여워.
뭐야?
대박이다. 이거 대박이야.
대박이지? 완전 대박이지? 너무 신기하지? 너무 귀엽지? 근데 이거 키티도 구하고 싶었는데 못 구했어. 아! 이거 스티커 붙여준 거 너무 귀엽다. 그거는 제가 차미를 갖고 싶었는데 차미를 갖고 싶었... 어머! 양면이었네? 나 몰랐어. 갖고 싶었는데 이것도 같이 파시더라고요. 세트 바리로 샀어요. 이번에 슈가바니즈. 아이고, 이것도 갖고 싶었는데 와, 나 이거 만 원 주고 샀는데 오천오백 원에 오백오십 엔이었어요. 슈가바니즈. 또 다른 슈가바니즈 공개! 바로 헤어밴드. 흰색이랑 검은색도 산 줄 알았는데 안 샀나봐. 나의 잘못이야. 근데 너무 귀엽다. 됐어. 귀염 됐지 뭐. 이건 왜 샀냐면 제가 그 마리꾸였나? 핸드폰 케이스 상품 사진에 이거가 끼어있는 거 있는데 이게 제가 띠뿌시를 검색해도 안 나오더라고요. 알고 보니까는 일본에만 파는 거더라고. 그래서 이거를 샀어요. 이번 달은 사실 이거 제일 먼저 샀어. 너무 귀엽지? 근데 서비스로 이거 삼백 엔에 샀는데 서비스로 다른 것도 줬다?
근데 진짜 이거는 뭔지 모르겠지만 왜 주신 거예요? 뭐죠? 뭐죠 이거?
기대하는 마지막 두 개 남았어요. 바로 이거 샀지롱! 나 완전 잘 구했죠? 이거 하나 남았던데요? 메루카리에도 매물이 별로 없었어. <laughs> 입어보고 올게요. 짜잔! 역시 잘 어울리는군. 흰색 역시 좀 더 잘 어울리죠? 이제 마지막 하나! 제가 진짜 기대한 아이템이 있습니다. 근데 이게 지금 제가 저는 마스코트인 줄 알았거든요. 누이였어. 너무 커서 깜짝 놀라서 방금 열자마자 메루카리 상자를 열자마자 너무 커서 깜짝 놀랐어요. 너무 귀엽죠? 그 유쿨 드리미. 유쿨 드리미 알죠? <gasps> 와, 진짜 예쁜데? 유쿨 드리미에 나오는 애예요. 제가 요즘 이런 하늘색 애가 좋은가 봐. 유쿨 드리미에 나오는데 너무너무 귀여워 샀습니다. 아, 솔직히 말하면 진짜 저도 마스코트인 줄 알고 샀어요. <laughs> 얘도 꼬리 파란색이네. 근데 귀여우니까 뭐. 근데 사실 이게 너무 거슬리는 거야. 이거 약간 앞머리 약간 거슬리잖아. 하지만 어떻게 얘한테 너무 작다. <laughs> 얘도 얘한테 너무 작아. 어떡해? 어쩔 수 없지. 이러니까 귀엽지 않아요? 약간 웃긴가? 어쩔 수 없죠. 성공이라고 해주세요. 성공! 와, 진짜 어제부터 정리를 못했는데 정리한 건 내일 다시 보여드릴게요. 망했다. 치울 수 있을까요?